오작교 몰라요? 견우와 직녀. 어? 저기 적혀있네요. 견우와 직녀의 전설.
처음 들어봐요.
옛날 옛날 저 하늘 위에 계신 상제님께서는 새하얀 모래 알로 인형 하나를 만들어 달빛을 그녀 눈에 새기고 언제나 변치 않는 저 태양의 온기를 그녀의 두 손에 담아서 만든 예쁜 조각상 이름을 지어주자. 그래 이름은 직녀로 하자. 고운 나의 보물 무엇이든 줄 거야. 그 중에서 고르고 고르라. 그래 검은 자리 가장 밝은 별 하나를 골라 너에게 주는 나의 첫 선물이야. 언제나 눈으로 별자리를 지켜줘. 눈부시는 하수가 마르지 않게 비단실 벽건에 붉게 지게 하라. 그렇게 말하셨죠 그녀에게. 별바다에서 헤엄치며 땅끝을 구경했죠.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상제님에겐 깊은 고민 한 가지가 생겼어요.
고민이요?
뭐일 것 같아요?
어, 뭐 취업?
땡!
아니면 연애?
비슷해요?
그녀의 결혼!
정답! 어느 날 상제님은 저 멀리 있는 별에서 견우라는 청년을 발견했어요. 넘실대는 이 하늘 물결 잡는 소년 향해 황금빛 손때 울음채우고 언제나 태양 뒤를 쫓는 달의 그 맘을 그의 심장에 담아서 성큼 다가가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?
네?
그래 이름은 견우로구나.
저는
귀한 나의 딸과 이 세상을 헤쳐가 그런 내게 선물을 내리마. 너에게는 독수리 자리 가장 밝은 별 하나를 골라 너에게 주는 나의 첫 선물이야. 언제나 손으로 별자리 지켜줘. 눈부시는 하수가 넘치지 않게 물결치 비단실 잠재우게 하라. 그렇게 말하셨죠 그에게. 별바다에서 헤엄치며 땅끝을 구경했죠.
그래서요? 그 다음은요?
글쎄요.
둘은 사랑에 빠져 할 일을 잊고 놀기에 바빴고 크게 분노하신 상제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대요. 이제부터 너희들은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갈라져 한 해에 한 번씩 7월 7석에만 만나도록 해라.
견우와 직녀는 7월 7석만을 기다렸지만 은하수를 건널 방법이 없어서 만나지 못했어요. 슬퍼서 매일 웃는 둘을 멀리서 지켜보던 새들이 그녀에게 다가와 말했죠. 우리가 너의 다리가 될게. 날개를 딛고 그 향해 가. 별들이 흐르는 소리 실어 가는 길 들리니 너의 귓가에. 하늘길 닫히는 여행 그 시간 반드시 돌아와 이 자리로. 언제나 눈으로 그 자리를 지켜줘. 눈부신 은하수가 마르지 않게 언제나 네 옆에 함께할 테니까 저 멀리서 내게로 신호를 보내줘. 은하수 건너 만난 사람 눈물로 속삭였죠. 매년 7월 7석 별 하늘엔 견우와 직녀가 만나죠.